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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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오늘은 뭐 할 거냐. T1 대 젠지전이 끝나고 나서 커뮤니티가 아주 뜨거웠죠. 그래서 그 커뮤니티 글을 좀 재미난 요소 쪽으로 한번 자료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위기인지 살짝 보자고. 우리가 페이커에 열광하는 이유. 이 사람은 절대 안 뺨. 항상 증명함. 맨날 맛없다던 요네로 개지지만 뽑아서 증명했고, 피지컬 딸려서 아칼리 사일 르블랑 못한다고 욕했지만 결국 월즈에서 중요 경기 때마다 꺼내서 증명함. 2023 징동대 T1도 보면은 아지르란 챔피언으로 또 슈퍼토스를 성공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해줘야 될 때 해줄 수 있는 사람, 큰 경기에 강하게 시원하게 넣어줄 수 있는 사람, 대단합니다. 이게 사실 미움받은 용기거든. 다시 보는 대상혁한테 맞아본 사람의 예측. 아, 프레이님.
난 T1. T1이 이것도 3대2 접전도 아니야. 이거는 3대1로 이겨버려.
어?
성지순례 안 와도 돼.
잠깐만. 아니 이걸 어떻게 하신 거지? 맞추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본 사람이 안다?
SKT 가서 한 판을 못 이기겠더라. <laughs> 잘하더라.
LOL 프로 역대급 로스터 확정. 3년 연속으로 월즈 결승 진출 로스터. 제우스 오너 페이커 구마유시 케리아. 와. 아, 근데 앞모습도 멋있는데 뒷모습이 진짜 멋있다. 아, 이거 이렇게 뒤에 있는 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페이커 선수가 아기들일 때 이렇게 딱 손잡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와우, 그는 <laughs> 더욱더 혈기왕성해져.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요 그냥. 응, 내가 더 세졌어. <laughs> 역시 페이커 젠장. 근데 롤드컵 티저 만든 새끼 미래 보는 거 아니냐. 제게 중요한 건 월드 챔피언십 우승입니다. 올해 LPL은 우승을 목표로 전력을 다할 겁니다. 꼭 복수하겠습니다. 월드 챔피언십 언제 어디서 열리든 우리의 홈 그라운드입니다. 와! 이게 틀린 말이 아니라 너무 멋있다. 초비가 먼저 등장해서 월즈 우승하겠다고 선언했고요. 빈이 LPL 전원이랑 등장해 복수하겠다고 선언했고요. 페이커 등장해서 그냥 다 입닥치고 우리 홈그라운드라고 선언해버렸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순위 내용까지 완벽하게 맞췄네. 아, 근데 대단하다 진짜. 이게 어떻게 LCK 4시드임? 페이커도 못 이길 것 같은 미드. 고전파 존슨. 아, 데뷔하면 월즈 9번, 월즈 결승 7번 정도도 할 것 같고 월즈 우승도 4번을 넘어 5번 우승도 노릴 것 같음. 갑자기 소문 소리 없이 사라졌는데. 아, 그분 더 대단한 일 하고 있어. 와, 근데 기인은 뽀삐 들어도 무섭게 하는데 크산테 풀었으면 얼마나 더 지옥 같으려나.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제가 입중계 했을 때는 뽀삐도 괜찮은 픽이다 라고 생각되긴 했거든요. 근데 기인 선수의 크산테를 내가 안 봤다가 최근에 한번 봤어요. 아, 이거 기인 선수의 크산테 이거 밴하는 게 맞았다. 기인 선수가 크산테를 너무나 능숙하게 잘 사용한 것 동시에 바루스를 또 마킹하기도 되게 좋은 챔피언이기도 하고 그냥 크산테 자체가 또 다재다능하잖아요. 근데 네 번째 밴으로 크산테를 밴했는데 그거 덕분에 좀 더 수월하게 이긴 게 아닌가, 그것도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 진짜 밴 픽을 정말 잘 짠 것 같아요. 톰 코치님이랑 로치 코치님이 진짜 그 밴 픽에 신경을 엄청 많이 쓴 것 같더라. 풀캐 스몰더를 밴해 점점점. 뭐야 이거. <laughs> 와, 야, 이거 진짜. <laughs> 크산테도 고맙다. 풀케 고마워. 페이커가 당한 개씹 억까. 아, 디도스 공격. 야, 이거는 사실 제일 피해 많이 보기도 했죠. 연습도 제일 못했고 무엇보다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란 스트레스는 다 받으면서 경기 기량이 안 나올 만했어 충분히. 레알 디도스 못 거는 유럽 오자마자 폼 개떡상하고 제우스도 연습 과정이 한국이랑 다르단 식으로 말했고요. 페이커 상대팀 존중 못한다고 욕 개먹고 사과했던 걸로 기억. 와, 아니 이게 살짝 약해지니까 바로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 거 봐. 아니 이게 디도스가 정말 큰 영향을 미쳤어요 여러분들. 아니 녹화를 하는 도중에도 디도스가 걸렸고, 그리고 무엇보다 솔랭하는데도 디도스가 계속 걸리니까 연습이란 연습은 안 되지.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그 와중에 이번엔 또 보여준 거야? 젠장! 롤드컵 우승하고 싶으세요?
증명하세요.
증명하세요. 캬! 지렸고. T1 및 페이커 선수 인사경 진출한 9번의 월즈 중 7번의 결승에 진출합니다. 와, 아니 그냥 진짜 국제전의 신이셔. 어? 13, 15, 16, 17, 22, 23, 24 총 7번의 결승에 진출합니다. 그 와중에 우승이 13, 15, 16, 23 총 4번이고요. 준우승이 17, 22, 우승 후와 준우승 24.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야, 준우승보다 우승이 더 많은 게 충격적인데요? LCK에서 뭐 약한 모습 보여줘가지고 좀 아쉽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사실 국제전까지 와가지고 전체적인 흐름 파악과 운영 그리고 그 적응하는 능력 자체는 사실 T1을 이길 만한 영역이 없다고 보긴 해요. 디테일의 영역도 확실하고 밴 픽의 능력이 지금 상당해서 이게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은 T1은 월즈에 도착하면은 점점 점점 강해지는 게 느껴져요. 증명을 해버리잖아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냥 항상 보스로 나올 수밖에 없는 역할이지만 그 보스다운 모습의 면모를 보여주잖아요. 끝내줍니다 진짜. 얀코스 4강 티저 페이커 증명하세요 대사에 심박수 올라가는 거 웃김.
미래를 원한다면
증명하세요.
증명하세요.
<laughs> 우와, 야, 심박수 올라가는 거 봐. 야, 근데 이때 막 전기가 막 몸에 막 올라오더라. 막 도파민 쫙 올라오고 닭살 돋고. 초비 선수가 사실 좀 세게 나왔거든요. 새로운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미래를 원한다면 증명하세요.
미래를 원한다면 증명하세요.
와, 진짜 그이기 때문에 가능한 영역이고 그에 따른 멘트의 무게감에 짊어질 수 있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나온 거 아닌가. 와, 또 봐도 지리네. 점심 예배 시간입니다. 모두 착석해주세요. 항상 기도하자. 제우스가 승리할 수 있게. 항상 양보하자. 오너가 스틸할 수 있게. <laughs> 항상 감사하자. 페이커가 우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할 수 있게. 항상 겸손하자. 구마유시가 경기 후에 거만할 수 있게.
T1은 LPL한테 지지 않습니다.
<laughs> 야씨, 멘트 보소. 항상 웃자. 케리아도 웃는 얼굴로 원주를 마무리할 수 있게. 와, 근데 멘트에 뼈가 있네요. 다들 나름의 사연이 있는 단어들을 우직하게 압축한 느낌이야. 케리아 선수 이번에도 승리하시고 우셨죠? 그래서 웃는 얼굴로 마무리할 수 있게. 와, 이것도 너무 멋있다. 팀엔 모두 기도합시다, 팀엔. 페이커 선수 월즈만 보고 준비하기로 했다. MSI 때 제 경기력이 좋지 않았거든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마우스도 바꾸고 패드도 바꾸고 자세도 바꾸고 여러 시도를 해봤는데 MSI 때부터 자세 변화를 많이 시도했어서 그때부터 저는 월즈를 보며 열심히 준비하자고 생각했었고 적응하는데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을 했어서 이번 서머 때는 경기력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와, 근데 그 와중에 겸손하신 거 봐. 이거 멀리 바라보면서 결국 증명을 해버렸죠. 아, 이거 대단하다. 페이커는 나한테 쫄았었다. 아, 이거 바평이네요. 아, 이거 그 니달리 첫 경기 잘 보시면 페이커 선수가 아머른 들고 청가모 오포 시작함, 오포 시작함 도르. 페이커도 쫄았단 거지 나한테. <laughs> 아니 맞지. 이때 당시에 앰비션님은 아시겠지만 미드의 최강자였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페이커님이었단 말이야. 누가 앰비션님을 보고 안 쫄 수가 있겠어. 바로 방어로 들어야지. 그리고 그런 얘기가 있죠. 페이커 선수의 첫 데스가 오히려 나여서 이거는 10년 20년이 지나도 항상 내가 언급될 데스라 오히려 고맙다고 얘기하셨어요. 하, 멘트도 멋있지 않습니까?
나를 첫 번째로 킬해줘서 고맙다, 상혁아. 내 이름 한번 불러다오.
역시 바평이야. 평생 안주거리지 어떻게 보면. <laughs> SKT T1의 황금기를 같이 보낸 두 미드 라이너. 아, 이지훈 선수 또 아지르의 황제시죠. T1의 황금기를 같이 보낸 두 미드 라이너 페이커 선수와 이지훈 선수. 팀 동료였던 두 사람은 한 사람은 코치로 한 사람은 선수로 다시 만나 월즈 정상에서 다시 대결합니다. 와! 2024 11월 2일 토요일. 자고로 여러분들 이게 시간이 좀 늦춰져서 이때는 밤 11시에 진행합니다. 치킨 시켜놓고 안 와가지고 걱정하셨던 분들 이땐 11시니까 11시에 맞춰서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준 선수도 진짜 T1에 있었을 때 대단했어. 나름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자면은 T1에 여러 미드 유저분들이 있었잖아요. 페이커 선수를 제외한. 그런데 기억나는 사람이 이지훈 선수가 진짜 대표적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 빈자리에 대한 묵직함을 너무나도 잘 메꾼 분이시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황제셨죠. 굉장하십니다. 이때 당시에 이제 이지훈 코치님이라고 해야 되죠? 코치님은 또 그거였지 않았을까? 제발 T1만 아니길, 제발 T1만 아니길 이러면서 기도하고 있었겠지? 월즈 결승하기 전에 다시 보는 중국 반응. 와, 페이커 선수가 여기 딱 여기에도 이렇게 빛나고 있네요. 이 경기장에 당신이 있기에 우리의 경기를 전설에 도전하라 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 와, 그 자체가 존재가 이미 전설이라는 거죠. 오랫동안 이렇게 게임하면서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배우면서 다듬어가는 그런 영역이 사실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면 이미 배울 만큼 배웠고 사실 거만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은퇴를 생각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런 걸 다 떠나서 본인의 역할이 뭔지 그리고 본인이 뭘 알아야 되고 어떻게 하면 메타를 따라갈 수 있을지 쉬지 않고 연구하는 이 디테일이 이렇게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 여전히 당신이군요, 페이커. 10년이다. 한 무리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모두 쓰러진다. 너무 공포고 너무 절망적이다. 최종 보스라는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분이세요. 이 페이커를 이겨야지 진짜 인정받은 거거든. 대단하다. 또 당신입니까?